Part two 십오 장 백삼십구 쪽에 팔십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세포질에 존재하는 단백질 A와 B에 대한 실험이다. 음, 세포 안에 A와 B가 있다는 거예요. 예. 근데 결과를 보니까 A와 B가 서로 이렇게 있다고 한다면 둘이 붙을 수 있는 그런 상태인가 봐요. 근데 세포에서 A와 B를 각각 분리했다고 생각해 주세요. 붙어있지 않은 상태로 각각 분리한 다음에 시험관에다가 A만 넣었어. 시험관에 A와 B를 같이 넣었어. 시험관 비 삼에는 B를 넣었어. 시험관 A를 비변성겔 전기영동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A 모양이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이렇게 하다고 해봐. 그럼 여기서 A가 동글동글동글 한 애가 이렇게 전기영동 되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. 근데 그렇게 한 게 아니라 하나는 또 에스디에스 페이지를 한 거야. 그러면 A 단백질이 에스디에스 페이지 할 때는 이렇게 펼쳐져서 전기영동 되겠죠. 변성된 상태로. 그래서 밴드의 위치가 다르게 나타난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B 단백질. B 단백질은 네모와 세모가 이렇게 붙어 있다고 제가 그냥 그림을 그릴게요. 그래서 비변성 전기영동 하면 네모와 세모가 같이 이렇게 비변성이니까 붙어서 전기영동 되겠죠. 근데 얘를 변성시켰을 때는 이 네모도 펼쳐져서 전기영동 되고 세모도 펼쳐져서 전기영동 되는데, 제가 세모를 좀 작게 그렸잖아요. 두 개의 단백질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두 개의 단백질이 각각 변성돼서 각각 전기영동 됐던 겁니다. 그래서 일 번과 삼 번을 전기영동 한 다음에 예, Coomassie blue로 염색하면, Coomassie blue는 단백질이 있는 곳은 다 염색이 되겠죠. 그래서 A가 있으니까 염색된 거고 B가 있으니까 염색된 거야. A에 펼쳐진 게 있으니까 염색된 거고 B에 펼쳐진 두 종류가 있으니까 염색이 된 겁니다. 됐죠? 그럼 이제 A와 B를 같이 넣었을 때, 예, 이게 만약에 둘이 붙지 않고 각각 전기영동 됐다면 비변성 전기영동에서 A 위치랑 B 위치에서 밴드가 나타났어야 돼요. 그런데 A, B가 아닌 또 다른 위치에서 밴드가 나타났다는 거는 이 세 개가 같이 이렇게 붙어서 전기영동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하는 거예요. 근데 그럼 같이 붙었으니까 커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라고 했지만 비변성 젤 전기영동에서는 꼭, 꼭 반드시 크기별로 전기영동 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다른 위치 나타났다는 것만으로 A와 B는 서로 상호작용할 거다, 이렇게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기역 맞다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근데 그 이거 두 개가 있는 거를 다 변성시키면 A, 그 다음에 B 각각의 두 개로 나눠질 거니까 에스디에스 페이지에서는 밴드가 세 개로 나온 거예요. 끝. 그래서 Coomassie blue는 다 했어.
그 다음에 하나는 우리가 항비 항체로 Western blot을 했다라고 했습니다. Western blot. 음. Western blot은 원래는 우리가 아는 대로 하면 어떻게 에스디에스 페이지를 먼저 한 다음에 그럼 여기에 일 번 시험관에는 A가 펼쳐진 애가 있겠지. 삼 번 시험관은 B가 펼쳐진 두 개가 있겠지. 이 번 시험관에는 A와 B가 펼쳐진 게 있겠지. 왼쪽이랑 똑같이 세, 됐을 거야. 음, 거기다 항비 항체를 처리했어. 근데 항비 항체는 일단 단백질을 모두 인식할 수 있다. 음. 단백질의 일 차 구조를 인식할 수도 있고 삼 차 구조도 인식할 수 있어. 일단 일 차 구조만 합시다. 에스디에스 페이지는 이 단백질이 펼쳐서 전경됐으니까 이게 비단백질의 일 차 구조들이죠. 비단백질은 이 전체 두 개를 다 비단백질이라고 하는데 비단백질 일 차 구조로 펼쳐졌는데 이 두 개에서 밴드가 모두 western에서 나타나려면 항체는 여기에도 붙어야 되고 여기에도 붙어야 밴드가 두 개가 나타나겠죠. 그래서 우리가 쓴 항비 항체는 한 종류의 항체가 아니라 여러 종류의 B에 결합하는 항체가 있어야 할 것이다 라는 걸 이 오른쪽 아래 박스의 결과, 음, 네모와 세모가 다른 폴리펩티드인데 여기서 밴드가 모두 나타났다는 사실로부터 다클론 항체다. 여기서 사용한 항비 항체는 여러 개다라는 걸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전기영동 한 다음에 일 차 구조에 결합한 항체를 쓰는데 지금 여기서 이 항체는 일 차 구조와 삼 차 구조를 모두 인식할 수 있다 라고 했으니까 이게 비변성 젤 전기영동을 한 게 요 박스예요. 비변성. 아, 그래서 요 문제에서 여기 또 빠져 있어요. 이 박스에서 물음표가 있어야 돼, 원래. 박스에 물음표가 있어야 되고 물음표는 이 단백질의 밴드가 나타난 게 아니라 어, 그냥 여기서 안 알려준 거다. 네가 추론해야 된다 라고 써 있어야 됩니다. 문제 조건에서. 미안해요. 이거 없어요. <laughs> 이거 써야 됩니다. 그래서 없는 게 아니라 안 알려준 거야. 그래서 너가 찾아내 라고 한 겁니다. 음, 찾아내야 된다. 그래서 Western blot 할 때 이 오른쪽 위는 비변성 젤 전기영동을 한 다음에 거기에다가 항비 항체를 이용해서 Western blot을 한 거야. 근데 여기 오른쪽 전기영동 입체 구조를 가지고 있잖아. 일 번 시험관은 이 동글동글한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 이 번 시험관은 동글동글한 거랑 B랑 서로 상부적으로 결합한 형태고 삼 번 시험관은 B 단백질이 서로 결합해 있는 형태잖아. 삼 번 시험관은. 이렇게 Western blot 거기다가 삼 차 구조를 인식할 수 있는 항비 항체를 사용하게 되면 얘가 여기도 붙을 수 있고 여기도 붙을 수 있겠지. 그러니까 삼 번에 둘이 붙어 있는 거에도 밴드가 나타날 거고 이 번에 A, B가 같이 붙은 곳에서도 밴드가 나타나겠지. 밴드가 이 번에도 나타나고 삼 번에도 나타날 것이다.
근데 삼 번이 원래 비변성 전기영동 할 때 밴드가 더 위쪽에 있었으니까 삼 번의 밴드가 더 위쪽에 있을 거다. 맞다라는 거죠. 그래서 기역, 니은, 디귿 모두 맞아서 칠 번. 아, 문제 조건이 조금 많이 빠져서 여러분들 그냥 혼자 풀으려면 아마 안 풀릴 거예요. 음, 그래서 문제 그냥 해설 보고 아 그렇구나, 이렇게 후행적으로 학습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음, 끝.